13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를, 이 식을 전개하시오. 그런데 보니까 이거는 1차식이 4개가 연달아 곱해져 있는데 치환할 수 있게 형태를 만든 다음에, 그러니까 즉 공통식이 생기도록 만든 다음에 치환해서 전개하는 문제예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묶어줘 버리면 지금 치환할 거리가 생기거든요. 지금 얘 1하고 3을 더하면 상수항 합이 4가 되고요. 얘는 상수항이 0이고 얘는 상수항이 4죠. 그러니까 둘을 묶어도 상수항이 4가 돼서 실제 이 두 개를 먼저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3x x니까 4x 되고 1 곱하기 3을 해서 3이 되고요. 요 둘을 하면 x제곱 플러스 4x가 돼요. 그래줘 버리면 자, 이 상수항의 합 부분이 1차항 계수가 되기 때문에 결국 똑같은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. 치환할 거리가 생겨요. 그래서 얘를 a, 얘를 a라고 치환을 하면 a 플러스 3, a 이렇게 괄호를 사실 안 썼어도 됐죠? 응. 그럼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3a 이렇게 되죠. 그래서 a는 지금 뭘 치환했어요? 얘죠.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려놓고, 그러니까 원상복귀를 시켜놔야 돼요. 원래 a가 들어있는 식이 아니기 때문에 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4x 해주고 전개하면 되죠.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. 둘이 곱해서 2배 하니까 8x 세제곱이고 뒤에 거 제곱 16x제곱. 얘를 전개를 하세요. 그래서 동류항끼리 간단히 하는 거죠. x4제곱 하나 있고요. x세제곱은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. 8x 세제곱. 그 다음 x제곱항이 두 개죠. 16, 3을 더하면 19x제곱. 그 다음 x 한 개 하나. 자, 더 이상 간단히 할 수가 없어요. 그 답은 이것입니다.